네스프레소 버츄오 플러스 캡슐 커피 머신은 커피 애호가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첫째, 풍성한 크레마로 커피의 깊은 맛을 더욱 강조합니다.
Artlist.io.
둘째, 다양한 캡슐을 통해 복합적인 맛향을 즐길 수 있어 현대인의 입맛에 맞춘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. 셋째, 직관적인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 후 많은 소비자들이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조작이 직관적이라는 반응을 보이며 가성비 또한 적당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머신으로 매일 아침 특별한 커피 한 잔을 즐겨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